박찬주 대장의 뒤늦은 전역사, 후배 장교 및 장성들에게 전하는 네 가지 당부. 저는 오늘 뒤늦은 저녁 인사와 함께 군문을 떠나려고 합니다. 이천십칠 년 팔월 구일 제가 서울에 업무차 올라와 있는 동안 저도 모르는 사이에 후임 사령관이 취임하였다는 충격적인 소식을 듣고 그 이후 다시 대구에 내려가질 못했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함께 충격을 받았을 참모들과 부하 전우들에게 미안한 마음을 전하면서 뒤늦게나마 떠나는 인사를 드리려 합니다. 지난 사십 년간 저에게는 지켜야 할 조국이 있고 생사를 함께할 전우들이 있다는 사실 자체가 늘 힘의 원천이자 행복의 근원이었습니다. 전차의 굉음을 울리며 지축을 흔들면서 전우들과 함께 불렀던 기갑 영웅의 노래가 아직도 귓가에 남아 있습니다. 폭풍우 치던지 눈이 내리던지 태양이 우리를 보고 웃던지 매서운 바람을 뚫고 맹렬히 돌진하여 나가는 우리는 용맹의 상징 기갑 선봉대. 이 순간 저는 지난 군 생활의 추억에 젖어 감회를 전달하기보다는 앞으로 우리 군을 이끌어갈 전군의 후배 장교와 장성 여러분께 몇 가지 당부의 말씀을 전하는 것으로 저녁 인사를 대신하려 합니다. 첫째, 후배 장교 및 장성 여러분들은 군의 철저한 정치적 중립을 지켜가야 합니다. 민주국가에서 군의 정치적 중립에 대한 도전 요소는 두 가지인데, 하나는 군이 정치에 개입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정치 지도자들이 군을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것입니다. 정치 지도자들은 때때로 국가 이익보다는 정권의 이익을 위해서 인기 영합적 선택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진정한 의미에서 군의 정치적 중립이란 군이 정치적 성향에 흔들리지 않고 심지어는 설령 정치 지도자들이 잘못된 선택을 하더라도 굳건하게 국가 방위태세를 유지하여 국가의 생존과 독립을 보장하는 것입니다. 정권이 능력을 상실하면 다른 정당에서 정권을 인수하면 되지만 우리 군을 대신하여 나라를 지켜줄 존재는 없습니다.
군이 비록 정치의 통제를 받음에도 불구하고 군이 정치보다 도덕적 우월감을 갖게 된 것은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임을 알아야 합니다. 둘째, 정치가들이 평화를 외칠 때 오히려 전쟁의 그림자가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왔다는 각오를 가져야 합니다. 그것은 역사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평화를 만드는 것은 정치의 몫이지만 평화를 지키는 것은 군대의 몫입니다. 정치 지도자들은 안 좋은 상황 속에서도 유리한 상황을 기대하지만 군사 지도자들은 유리한 상황 속에서도 안 좋은 상황에 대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비록 정치 지도자들이 상대편의 선의를 믿더라도 군사 지도자들은 선의나 설마를 믿지 말고 우리 스스로의 능력과 태세를 믿을 수 있도록 대비해야 합니다. 힘이 뒷받침되지 않은 평화는 진짜 평화가 아니며 전쟁을 각오하면 전쟁을 막을 수 있습니다. 셋째, 정치 지도자들에게 다양한 군사적 옵션을 제공할 수 있어야 합니다. 군대가 정치 지도자들에게 제공할 수단에는 전쟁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다양한 형태의 위협에 대비하여 다양한 옵션을 제공할 수 있어야 하며 성과 중심에서 효과 중심으로 사고를 전환하여 피해를 최소화하면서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옵션들을 발전시켜야 합니다. 그것이 전략 심리전이든 참수작전이든 해상봉쇄이든 군사적 옵션의 선택은 정치 지도자의 몫이지만 그것의 실행을 보장하는 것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끝으로 군대의 매력을 증진시켜 주기 바랍니다. 군대의 매력은 편한 군대에 있지 않습니다. 강한 군대만이 매력을 줄 수 있으며 역시 군대는 다르다는 기대에 충족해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가서 편하게 지내다 올 수 있는 군대가 아니라 비록 힘들지만 도전해보고 싶은 군대, 땀의 가치를 알고 승리의 자신감을 얻을 수 있는 군대이어야 합니다. 각 개인의 재능을 전투력으로 승화시키고 One for all, all for one, 하나는 전체를 위하여, 전체는 하나를 위하여 헌신할 수 있는 군대가 매력을 줄 수 있는 군대입니다. 군대의 증진된 매력은 국민에게는 든든함을, 장병들에게는 자부심과 자신감을, 적에게는 두려움을, 동맹군에게는 신뢰감을 주게 될 것입니다. 후배 장교 장성 여러분, 여러분은 군을 이끌어가는 기둥입니다. 서까래가 무너지면 교체하면 되지만 기둥이 무너지면 집을 허물어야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의 선배님들은 우리에게 소중한 정신적 유산을 물려주었습니다. 선배님들은 우리에게 온정주의와 감상주의, 기회주의와 인기 영합주의를 멀리하고 따뜻한 가슴과 함께 차가운 피를 가진 군사 지도자가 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그 정신을 이어가야 합니다. 이제 저는 정들었던 군문을 떠나려고 합니다. 군을 떠나는 순간 많은 분들은 조국이 위태로울 때 다시 군복을 입고 총을 들겠다는 다짐을 합니다. 저 역시 그러한 충정에 가득 차 있습니다만 저는 그러지 않으려고 합니다. 후배 여러분들을 믿고 맡기는 것이 도리라고 생각해서입니다. 지난 군 생활 동안 저를 이끌어주신 많은 선배님들께 감사를 드리며 생사고락을 함께한 부하 전우들에게 고마움의 마음을 전합니다. 또한 저를 아는 모든 분들의 성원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특히 저에게 참 군인의 감동적 매력을 끊임없이 보여주셨던 이상희 장군과 김관진 장군께 각별한 존경의 말씀을 드리며 운명을 달리한 사랑하는 동기생, 백합 같은 인품과 샛별 같은 지성의 소유자 이재수 장군의 명복을 빕니다. 비록 백오 밀리미터 예포의 포성과 늠름한 의장대의 사열은 없지만 지면으로나마 저녁 인사를 전할 수 있다는 것이 감사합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이심을 믿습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삼십일 예비역 육군대장 박찬주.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던 때로부터 이천십구 년 삼월 일일로 딱 백 년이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대한독립 만세를 다시 외쳐야만 하는 어처구니 없는 지경에 놓여 있습니다. 공산주의자들이 지배하는 독재로부터의 독립, 공산주의가 좀먹고 있는 가운데 자유민주주의가 심각하게 침해를 당한 것으로부터의 독립만세 말입니다. 이런 가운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사람 한 분, 박근혜 대통령. 죄 없이 감옥에 갇힌 지 삼월 삼십일일로 만 이 년이 됩니다. 죄 없는 여성 대통령이 힘없이 끌려가 갇히게 된 것에 대해 많은 국민들이 죄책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할 수 있는 것이 태극기 집회에 나와서 박근혜 대통령을 석방하라고 외치고 그의 석방을 위해서라면 정신없이 헤매고 다녔습니다. 민초들이건 과거 대단한 관료들을 지냈건 저 가짜 대통령이자 공산주의 사상을 가진 세력들을 굴복시킬 수 있는 사람은 지금까지 그 어디에도 없이 이 년의 시간이 흘러오고야 말았습니다. 그래도 민초들이 다행으로 여기는 것은 박근혜 대통령께서 비록 감옥이지만 살아 숨쉬고 계시다는 것만으로도 희망을 가지고 그와 다시 만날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고 있는 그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버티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여러 국민들의 태극기 운동과 하늘을 향한 기도, 그리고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보내주시는 엽서, 편지 서신들을 통해 힘을 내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천십팔 년 삼월 일일을 기해 박근혜 대통령께 보내는 엽서 캠페인을 그림 엽서 이 차분을 발행하여 보급하고 오던 중 이번 삼일절 백 주년을 맞이하는 뜻깊은 날에 일 년 만에 삼 차 엽서를 발행하게 되었습니다. 총 아홉 종류의 그림들은 구치소에서 받아보시는 박근혜 대통령으로서는 감회가 남다르고 또 힘을 얻으시게 될 것입니다. 오는 이천십구 년 삼월 일일 금요일 대한문에 집결하시는 날에 대한문 시청에 오시게 되시면 현장에서 구입을 하실 수 있으며 현장에서 구입을 하지 못하신 분들이나 지방에서 주문을 하시는 분들은 이전처럼 선구자방송 연락처 공일공 이오영칠 사팔육일로 문자로 주문하시는 분 성함과 받으실 정확한 주소, 수량 일 차, 이 차, 삼 차 발행 엽서 중 각각 몇 세트인지를 문자로 표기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삼일절 백 주년 기념 삼 차 엽서를 보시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이 복귀하시는 그날까지 선구자방송의 엽서 보내기 운동은 계속됩니다. 일, 이 차 엽서들과 함께 또 다른 감동을 주는 익히 보아왔던 그림들을 엽서로 여러분들이 만나시게 됩니다. 그동안 많이 참여하셔서 매주마다 많게는 천여 통의 엽서 편지들을 통해 세상 소식도 아시게 되시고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는 엽서 편지들은 다 읽어보시고 간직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계속해서 엽서 편지 보내기에 동참을 해주시고 아직까지 이러한 내용을 모르시는 주위의 많은 분들에게도 알려주셔서 참여하실 수 있도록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삼일절에 대한문 시청에 나오시는 분들은 행사 진행 텐트 쪽에 오셔서 선구자방송 엽서 코너로 찾아오셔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꼭 나와야 합니다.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깨끗한 대통령입니다. 어쩌면 이 겨울이 구치소에서 보내는 마지막 계절이 될지 모릅니다. 대통령께서 이 마지막 겨울을 지탱케 할 유일한 방법 중 한 가지는 태극기 집회도 아닙니다. 대통령을 위한 법적 싸움도 아닙니다. 그렇다고 세계를 향한 구명 호소도 아닙니다. 그 유일한 방법은 엽서 편지 보내기입니다. 대통령은 수많은 국민들이 보내주는 엽서 편지를 통해서만이 힘을 얻고 계시게 될 것입니다. 그 엽서 편지들은 대통령을 더욱 강하게 할, 그리고 국민을 위해서 자신이 살아남아야 한다는 이유들을 발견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십시오. 이 겨울을 넉넉히 견디시게 할 여러분들의 따뜻한 격려와 위로의 마음이 전달되게 해 주십시오. 매일같이 산더미처럼 전달되어지는 여러분들의 엽서 편지들을 통해 대통령께 막바지 생기를 불어넣어 드리십시오.
거친 거미 깊어.